잠결리티비 이티스타티비 함께하는 엽기스타강좌 첫 번째 경기가 하겠습니다. 시리어스 스마일님께서 어, 방을 잡고 게임을 하시고 계시네요. 자, 이러면 제가 뭐 이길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말이죠, 여러분들. 자, 여기서 제가 또 비비에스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당했던 비비에스를 정말 개사기 빌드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죠. 아, 이거 진짜 십오 분 십사 기 빌드입니다. 아, 지금 갈 게 아니라 지금 아홉 개, 아홉 개에서 딱 열 개 찍으면서 두 개가 나가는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지금 딱 두 개. 예, 예, 갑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서 이제 가요. 어, 센터로 갑니다. 센터로 가가지고 이제 두 개의 barracks를 지어 놓으면 됩니다. 자, 십오 분 십사 기 빌드. 예, 진짜 비비에스. 알고도 못 막는 그런 저의 운영을 보여준다면은 상대방 game over죠. 어, 자, 됐습니다. 자, 좋아요. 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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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나는 정말 좋았어. 아후후, 아후후, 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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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후. 자, 그렇죠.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일단 토스 상대방 토스. 자, 토스 대, 어, 테란전입니다. 테란전. 토테. 늦은 거 아닌가요? 이러신데, 뭐, 늦어, 뭐, 늦어, 뭘 늦어. 딱 봐도 비비에스구만. 어, 에스에스비 아니죠, 여러분들. 에스에스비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나오나? 예, 하여튼. 자, 일단 바로 딱 찍어준 사람이 일단 저의 빌드를, 어, 저의, 어, 그, 것들을 차, 정찰을 못했기 때문에, 일단 개이득이죠. 자. 그러면서 머리를 한번 써보자, 얘들아. 돈을 한 이백 원까지 모아봐. 이백 원까지 모으고, 이 정찰 올 때 되면은, 자, 이백 원까지 모으고, 정찰 올 때 되면은 command를 살짝 들어가지고, 왼쪽으로 옮겨. 그 다음에 위로 옮겨. 자, 아, 이러면은 사람이 정찰을 못할 거 아니야. 그럼 나의 빌드를 좀 늦게 할 거 아니야. 어, 좀 개이득이죠, 여러분들. 좀 뭐, 똑똑하지 않나요? 아, 똑똑한 것 같아. 자, 똑똑하지. 아. 자, 이러면은 정찰을 상대방이 늦게 하기 때문에, 자, 이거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아, 여러분들 진짜 웃을 게 아니라, 아, 진짜 저는 가능성 있는 짓을 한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예, 자, 왔어, 왔어. 발견했어, 발견했어, 발견했어. 천천히 가, 천천히. 자, 천천히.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천천히. 자, 마린 가고. 자, 랄리 포인트를 상대방 입구 쪽에 찍어 놓습니다. 그럼 마린 가, 계속 추가되겠죠. 자, 그리고 벙커를 지으면 백 원을 좀 있으면 모아지기 때문에, 자, 충분히, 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들어가요. 그래서 zealot을 뽑은 게 아니기 때문에 말이죠. 충분합니다. 갑니다. 아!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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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 완성되네, 벙커! 벙커! 아, 씨발, 벙커야! 벙커 지어라! 아, 뭐하냐, 트롤이야! 자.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벙커 들어왔어, 벙커 들어왔어, 벙커 들어왔어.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어. 자, pylon, pylon, pylon 깨야 돼. Pylon, pylon, 빨리 pylon, 빨리 pylon. 자, pylon 깨버려. 자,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자, 좋았어. 자, 자, 와요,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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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ylon, pylon. 자, 아, 발견했어. 아, 씨, 발견했어. 자, 좋았어. 자, 사정거리 돌아가야지. 빨리 pylon 깨야 돼, 이거. 자, 사정거리 깨기, 사정거리 재기 전에 빨리 깨야 돼요. 자, 깼어, 깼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dragoon 한 개야. 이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 돼, 이거. 자, dragoon 한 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끝내줘야 되거든요. 자, 좀 피해, 피해가 막심한 것 같은데, 내가 봐도.
Your forces are outnumbered.
어, 뭐냐? 어. 어, 빨리 고쳐라. 고쳐, 고쳐. 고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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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쳤다!
Base is under attack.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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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Fire! Fire! 제제! 아, 이티 클러치! 여러분들, 아, 이티 클러치다. 인정하자. 따, 빠라바라, 빠라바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진짜 존나 잘했다. 얘들아, 리플 보자고. 아니, 리플 봐도 뻔해. 내가 존나 잘했어. 어, 상대방 모르는 상태였고, 아, 봤지? 십오 분 십사 기 빌드라고. 어.
십오 분 십사 기라니까 얘들아. 어, 십오 분 십사 기 빌드야. 인정하자. 자, 이러면서 일단은 뭐 지금 무난하게 시작을 했죠, 여러분들. 에, 머리를 써야지, 사람은 머리를. 어, 머리를 써야 된단 말이야.
I'm in the business of misery. Let's take it from the top. She's got a
자, 그러면서 일단은 two barracks 딱 지어주도록 하면서 비비에스 들어갔죠, 여러분들. 자, 여기서 비비에스를 들어갔기 때문에, 자, 상대방 굉장히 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멍 때릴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정찰 오는데 정찰 방향 보시죠. 정찰 방향. 밑에가 아니고 옆이네, 옆이었네요. 예. 뭐 이쪽으로 왔으면은 뭐 봤을 텐데, 이렇게 했으면 숨겼지. 딱 봐도 상대방 여기밖에 정찰 안 하기 때문에 알았는데, 네, 저기 아닌 거 저기 아니면 여기죠. 뭐 뻔한 건. 예. 자, 상대방 그냥 무난하게 일단 one gate 플레이를 하는데 제가 들어가가지고 벙커를 진짜 기가 막힌 위치에 지었어요. 이거는 진짜 신의 한 수의 위치. 아, probe도 오기 좀 애매한 위치고, 아, 그러면서 pylon과 게이트를 깰 수 있는 그런 위치였죠. 자, 이러면서 여기서 아슬아슬하게 뭐 이렇게 잡혔지만은 아슬아슬하게 딱 들어가면서 침착하게, 어, 침착하게 살렸던 이 플레이가 좀 대박이었고, 여기 걸리긴 했네. 설마 한 바퀴 돌아와서 걸리는 건 뭐 어쩔 수 없었고, 아, 설마 정찰이 굉장히 늦었다, 뭐 이런 긍정적인 면도 따라줬고, 여기서 안 깨졌던 게 정말 대박이죠. 설마 일단 여기서 어, 마린 어그로를 통해서 설마 dragoon 분산시켰고, 시선 분산시켰고, 자, 그러면서 빨리 pylon, 여기서 pylon을 잘 보세요. 자, pylon을 사정거리 되기 전에 깹니다. 잘 보세요. 되기 깼죠. 그리고 dragoon 딱 생산되기 전에 깼어. 이래서 이득을 더 본 거예요. 예, 두 번째 pylon이 지어지기 전까지 이득을 더, 버, 더 봤습니다, 제가. 예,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여기서 진짜 운이 진짜 기가 막혔어. 사정거리 dragoon 생산 딱 되기 전. 예, 이 타이밍에 probe 엄청 많이 잡았죠. 텔레 probe 없죠. 예, 운영해도 안 되는 상황. 이제는 이제 내가 에스씨브이가 더 많지. 예, probe가 적기 때문에. 아, 이 선이 마지막 거의 뭐 dragoon인데, 자, 여기서 진짜 아슬아슬하게 설마 여기 사정거리 됐기 때문에 이거 벙커 솔직히 깨고 뭐 이러면은 솔직히 뭐, 어, dragoon만 이십 몇 개 나오나 막 그런 경기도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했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벙커가 안 깨집니다. 에스씨브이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 오고요. 상대방 이거 어택 땅 찍어놔서 아, 깨겠다라는 생각에서 십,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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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야! <laughs> Best, best of best다, 이거, 와! 와, 이걸 녹화했어야 되는데, 이거를. 와, 체력 일 대! 와, 체력! 야! <laughs>